장마당 세대, 어머니의 헌신. 1998년 고난의 행군 끝자락. 1990년대 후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고난의 행군이라는 극한의 시련을 겪었습니다. 공장이 멈추고 배급이 끊기자 인민들은 국가를 등지고 장마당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한 어머니가 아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처음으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함경북도 청진시 수남구역 장마당. 1998년 겨울, 영하 20도의 혹한 속에서 오키 35세는 작은 나무 판자 위에 두부밥 몇 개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손이 퉁퉁 부어있고 갈라진 손가락에서 피가 배어나옵니다. 철민 당시 5세는 누더기 옷을 입고 어머니 옆에서 떨고 있습니다. 두부밥, 따뜻한 두부밥입니다. 지나가던 한 남자가 멈춰섭니다. 주머니를 뒤져 옥수수 몇 알을 꺼내 오키에게 건넵니다. 오키는 그것을 받아 철민의 손에 쥐어줍니다. 천천히 씹어 먹어야 한다. 배가 놀랄 수 있어. 엄마도 먹어요. 엄마는 배 안 고프다. 너 다 먹어. 배급이 끊긴 지 3년. 철민의 아버지는 굶주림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키는 홀로 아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국가는 더 이상 그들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살아남으려면 스스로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2005년 장마당의 성장. 7년 후 같은 장마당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북적이고 좌판마다 다양한 물건들이 넘쳐납니다. 중국산 라면, 의류, 화장품, 그리고 몰래 거래되는 USB와 DVD들. 오키 42세는 이제 좌판이 아닌 작은 가게를 운영합니다. 오키네 꽈배기라는 간판이 걸려있고 철민 12세는 학교 갔다 오는 길에 어머니를 돕고 있습니다. 엄마, 오늘 백구 상무들이 시장 입구에서 검문하던데요. 그래, 오늘은 일찍 문 닫자. 요새 단속이 심해졌어. 바로 그때 중년 남성 하나가 가게로 들어옵니다. 성호 38세, 중국과 조선을 오가는 브로커이자 밀수업자입니다. 사장님, 물건 있어요? 어떤 거요? 성호 남조선 거. 드라마 담은 거. 오키는 잠시 망설이다가 가게 안쪽으로 성호를 안내합니다. 철민은 밖에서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오키는 천으로 감싼 USB 하나를 꺼내 보여줍니다. 성호 얼마요? 오키 위안화 20원. 성호 웃으며 비싸네. 15원. 오키 이거 요새 반동 사상문화 배격법 때문에 구하기도 힘들어요. 18원. 성호 돈을 건네며 좋아요. 다음에 또 올게요. 성호가 나간 뒤 철민이 가게 안으로 들어옵니다. 엄마, 그게 뭐예요? USB. 오키 긴장한 표정으로 철민아, 이건 절대 남한테 말하면 안 된다. 알았지? 네. 그런데 그 안에 뭐가 들었는데 그렇게 비싸요? 남조선 드라마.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야. 철민 눈이 커지며 남조선이요? 엄마도 봤어요? 아니, 엄마는 안 봤어. 그런 거보다 잡히면 정치범 수용소 가는 거 알지? 2000년대 중반 장마당은 단순한 생존 공간을 넘어 새로운 정보와 문화가 유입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중국을 통해 들어온 USB와 DVD는 북한 주민들에게 바깥 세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국가는 이를 막기 위해 반동 사상문화 배격법을 만들어 단속했지만 장마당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백구 상무의 단속. 오키와 철민이 가게 문을 닫고 집으로 가는 길. 갑자기 앞쪽 골목에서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여성의 목소리 아니에요. 제발. 저는 몰랐어요. 오키와 철민은 몸을 숨기고 살짝 엿봅니다. 백구 상무사상 검열기관 요원 2명이 이웃 여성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성의 손에는 USB가 들려 있습니다. 백구 상무 요원 반동 사상문화 배격법 위반. 남조선 불순물 소지. 제발. 아이가 집에 있어요. 요원은 여성을 트럭에 밀어넣고 떠납니다. 오키는 창백한 얼굴로 철민의 손을 꽉 잡습니다. 철민아, 엄마가 하는 일 절대 학교에서 말하면 안 된다. 친구들한테도. 네, 엄마. 하지만 공포는 호기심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철민은 궁금했습니다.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보는 그 USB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담겨 있을까? 2012년 금지된 영상. 2012년 철민은 19세가 되었습니다. 대학 대신 군대에 갈 예정이었고 매일 아침 학교에서 김일성 수령님의 혁명 역사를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의 세계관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철민과 오키가 창문을 두꺼운 천으로 가리고 문틈을 신문지로 막습니다. 오키는 작은 노트텔 휴대용 DVD 플레이어를 꺼내 USB를 꽂습니다. 철민아, 이거 엄마가 너한테 보여주는 건 위험한 일이야. 하지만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철민 긴장하며 무슨 내용인데요? 남조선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라고. 화면이 켜집니다. 현대적인 서울의 모습, 화려한 아파트, 자동차들, 그리고 풍족한 음식들. 철민의 눈이 점점 커집니다. 이게 진짜예요? 연출 아니에요? 엄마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어. 하지만 중국 가는 사람들 말 들어보면 진짜래. 화면 속 주인공은 냉장고를 열어 음식을 꺼내 먹습니다. 치킨, 피자, 과일들. 철민은 숨을 멈춥니다. 저 사람들은 저렇게 먹고 살아요? 그런 것 같더라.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요? 그날 밤 철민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19년간 배워온 모든 것이 흔들렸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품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우리 인민이라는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세상 어딘가에는 배고프지 않아도 되는 곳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와의 대화. 다음 날 저녁, 철민은 하루 종일 멍하니 있다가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엄마, 우리도 남조선에 갈 수 있어요? 뭐라고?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한숨을 쉬며 철민아, 그런 생각하지 마. 두만강 넘다가 잡히면 정치범 수용소 가는 거 알지? 총 맞아 죽을 수도 있어. 그래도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엄마는 평생 장마당에서 장사하고 저는 군대 갔다 와서 공장 배치받고 그게 다예요? 엄마도 알아. 하지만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 내가 군대 다녀오고 더 성장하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자. 엄마는 언제까지 기다릴 건데요? 엄마는 내가 안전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해. 알았지? 네. 하지만 철민의 마음속에 심어진 씨앗은 이미 싹을 틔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체제가 주입하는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은 곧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2015년 학교에서의 폭발. 청진시 인민학교 교실. 박 선생 50대 당 충성파의 칠판 앞에서 혁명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철민은 뒷자리에 앉아 무표정한 얼굴로 듣고 있습니다. 위대하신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인민들의 행복을 위해 밤낮으로 애쓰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선생님, 왜 그러나? 철민 동무, 질문이 있습니다. 말해보게. 선생님은 언제 마지막으로 배급을 받으셨습니까? 뭐? 제 질문은 간단합니다. 선생님은 언제 마지막으로 국가에서 배급을 받으셨습니까? 교실이 얼어붙습니다. 학생들이 숨죽이고 철민을 쳐다봅니다. 철민 동무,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건가? 저는 1998년생입니다. 제가 태어난 해부터 우리 집은 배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국가는 우리를 먹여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굶어 죽었고 어머니는 장마당에서 장사를 해서 저를 키웠습니다. 당장 입 다물게. 선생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선생님도 월급만으로는 살 수 없어서 장마당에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여기 앉아서 위대한 수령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까? 철민, 지금 반당적 발언을 하고 있는 거 아나? 저는 더 이상 이 수업을 듣지 않겠습니다. 배급도 주지 않는 국가의 혁명 과업 따위 필요 없습니다. 철민은 교실을 박차고 나갑니다. 박 선생은 떨리는 손으로 철민을 가리키며 소리칩니다. 지금 당장 돌아오지 못할까? 하지만 철민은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날 철민은 선을 넘었습니다. 공개적으로 체제를 비판한 순간 그는 더 이상 이 땅에 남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습니다. 떠나거나 잡히거나. 그날 밤 결정적 발견. 철민의 집밤 11시 철민은 학교에서 돌아와 방에 앉아 머리를 감싸쥐고 있습니다. 오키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옆에 앉습니다. 철민아, 오늘 무슨 일 있었니? 박 선생님이 집에 찾아오셨어. 엄마, 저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야? 학교에서 제가 배급 이야기했어요. 국가가 우리를 먹여주지 않는다고. 뭐라고? 박 선생 앞에서 수령님 이야기 거부하고 교실 나왔어요. 철민아, 넌 이제. 엄마, 저 이제 여기 못 있어요. 보위부가 올 거예요. 어쩌면 좋니? 어쩌면. 엄마, 저 남조선 가야 돼요. 두만강 넘어야 해요. 안 돼. 돈이 없어. 브로커 쓰려면 최소 10,000불은 있어야 하는데 엄마가 모아놓은 돈 있잖아요. 그거 다 합쳐도 5,000불밖에 안 돼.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오키는 떨리는 손으로 일어나 방구석 마루를 드러냅니다. 그 밑에는 작은 금속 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키는 상자를 꺼내 철민에게 건넵니다. 이게 뭐예요? 상자 안에는 금반지 여러 개와 중국 위안화 뭉치가 들어있습니다. 내 아버지가 죽기 전에 남긴 거야.
금광에서 몰래 캐낸 금이야. 언젠가 너한테 주려고 아껴뒀어. 이거면 금을 팔면 7,000불 정도 나올 거야. 내가 모은 돈 합치면 12,000불. 브로커한테는 부족하지만 충분해요. 제가 성호 아저씨한테 연락해 볼게요. 성호를? 네. 성호 아저씨는 중국 쪽 연결망이 있어요. 제가 전해 듣고 알아봤어요. 정말 가야만 하는 거니? 철민 어머니를 안으며 엄마, 저 이제 여기 남으면 죽어요. 보위부가 알면 저랑 엄마 둘 다 끝이에요. 오키 울며 그럼 엄마는? 엄마는 어떡하고? 철민 엄마도 같이 가요. 안 돼. 엄마는 늙었어. 두만강 못 건너. 넌 젊으니까 갈 수 있지만 엄마, 넌 가. 남조선 가서 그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잘 살아. 그리고 나중에 엄마 데리러 와. 네. 다음 날 새벽, 철민은 몰래 시장으로 향합니다. 성호를 만나기 위해. 철민이, 이 새벽에 웬일이야? 아저씨, 저 두만강 넘어야 해요. 무슨 일 있었어? 학교에서 문제 생겼어요. 빨리 넘어가야 해요. 돈은 12,000불 있어요. 보통 15,000불인데. 근데 내 상황이 급하니까. 좋아. 내가 중국 쪽 사람들한테 연락해볼게. 근데 조건이 있어. 뭔데요? 넌 일단 중국 넘어가서 한 달 정도 숨어 지내야 해. 그동안 내가 한국 가는 루트 만들어줄게. 그리고 나중에 한국 가서 자리 잡으면 나한테 3,000불 더 보내줘. 알겠습니다. 좋아. 오늘 밤 11시 두만강 상류 옛날 철교 밑에서 만나. 검은 옷 입고 와. 그리고 이거. 성호는 작은 종이 쪽지를 건넵니다. 중국 넘어가면 이 번호로 전화해. 내 친척이야. 봄이 왔다고 말하면 숨겨줄 거야. 감사합니다. 철민아, 강 건너는 게 제일 위험해. 국경경비대 총 쏴. 물살도 세. 그리고 중국 가도 끝이 아니야. 중국 공안한테 잡히면 북으로 강제 송환이야. 그럼 알아요. 그래도 가야 해요. 그래. 조심해. 오늘 밤 11시. 철민에게는 이제 12시간이 남았습니다. 12시간 후 그는 태어나서 한 번도 떠나본 적 없는 조국을 등지게 됩니다. 영원히. 2015년 그날 밤 두만강. 밤 10시 30분. 철민은 집에서 어머니와 마지막 식사를 합니다. 오키는 떡을 쪄서 철민이 앞에 놓습니다. 많이 먹어. 길에서 배고플 거야. 엄마, 제가 한국 가면 꼭 연락할게요. 응. 그리고 조심해. 강물 조심하고. 네. 그리고 남조선 가서 사람들한테 말 조심해. 우리 말투 다르잖아. 들키면 안 돼. 알았어요. 사랑한다, 아들. 저도요, 엄마. 밤 11시 두만강 상류. 철민은 검은 옷을 입고 강변에 도착합니다. 성호가 이미 와 있고 그 옆에 두 명의 남자가 더 있습니다. 모두 같은 처지의 탈북자들입니다. 성호 손목시계를 보며 시간 됐어. 가자. 일행은 어둠 속을 걸어 강변으로 내려갑니다. 두만강의 물소리가 으스스하게 들립니다. 여기서부터는 소리 내지 마. 저쪽에 경비대 초소 있어. 물 건너면 중국이야.
200m 정도 돼. 철민은 강물을 내려다봅니다. 흐르는 물살, 어둠, 그리고 저 멀리 경비대 초소의 희미한 불빛. 성호자, 이제 들어가. 천천히. 물살에 떠내려가지 않게 조심해. 철민이 먼저 물에 발을 담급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휘감습니다. 영하에 가까운 봄날 밤 강물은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엄마, 저 갑니다. 철민은 천천히 걷기 시작합니다. 물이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가슴까지, 목까지, 숨이 막힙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갑자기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립니다. 저기 누구냐? 멈춰. 뛰어. 빨리. 철민은 정신없이 물을 헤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총성이 울립니다. 탕, 탕. 물보라가 철민의 옆에서 튑니다. 젠장. 조금만, 조금만 더. 또 한 발의 총성. 이번엔 철민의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갑니다. 철민은 물속으로 몸을 던져 헤엄칩니다. 팔이 아파옵니다. 다리가 저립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철민의 손이 땅을 짚습니다. 중국 땅입니다. 해냈다. 뒤에서 다른 탈북자 한 명이 강을 건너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 명은 총에 맞았는지 물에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일어나. 여기도 위험해. 중국 공안 올 수 있어. 중국에서의 은신. 2015년 봄부터 여름까지 철민은 중국 옌벤 조선족 마을에 숨어 지냈습니다. 성호의 친척집 다락방에서 숨죽이며 한국행을 기다렸습니다. 그 시간은 끝없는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중국 옌벤 어느 조선족 집 다락방. 철민은 작은 창문으로 밖을 내려다봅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니고 상점들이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북조선이랑 붙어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 밖에서 발소리가 들립니다. 문이 열리고 성호의 친척인 김 사장이 들어옵니다. 철민아, 소식 있어. 한국 갈 수 있어요? 응. 다음 달에 라오스 루트로 갈 수 있대. 근데 돈이 좀 더 필요해. 얼마요? 김 사장 3,000불. 라오스 가이드한테 줄 돈이야. 저 돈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일 좀 해. 조선족 식당 주방에서 일하면 한 달에 500불 정도는 벌 수 있어. 6개월 일해야 하네요. 서두르면 안 돼. 중국 공안한테 들키면 북으로 보내진다고. 천천히 해. 하지만 철민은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어머니가 보위부에 끌려가는 꿈, 자신이 두만강에서 총에 맞는 꿈. 그는 하루빨리 한국으로 가야 했습니다. 6개월 후 중국 옌지연길의 조선족 식당 주방. 밤늦은 시간 철민은 웍을 닦고 있고 식당 사장 김 사장은 장부를 정리하고 있다. 김 사장 철민아, 너 그 장마당 솜씨가 보통이 아니여. 요리 솜씨도 그렇지만 장사 감각이 있어. 내가 오늘 새우젓 대금 깎는 법 가르쳐줬지? 그게 다 경험이야. 네, 사장님. 이윤의 사말은 협상에서 나온다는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저는 물류 흐름을 읽는 게 재밌습니다. 조선족들이 북한에 넘기는 물건과 한국으로 보내는 물건이 다 다르더라고요. 허허, 그거 참 대단하네. 한국 가면 뭐 할 거니?
무역업이요. 북한은 상품이 없고 중국은 싼 물건이 넘칩니다. 한국과 중국 사이에 물류를 잇는 다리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중국어를 배우고 장마당에서 상수를 익힌 이유입니다. 그래, 너한테 딱 맞는 일이야. 이거 받아라. 김 사장은 장부 밑에서 봉투를 꺼내 철민에게 준다. 내가 일한 돈 외에 내 사업 파트너 명함이다. 나랑 거래하는 한국 중소기업 사장도 있어. 혹시 한국 가면 이쪽 길로 가려면 연락해봐. 인맥이 돈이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철민은 중국에서 6개월을 숨어 지내며 한국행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단순 노동이 아닌 생생한 중국 현지 비즈니스 노하우를 체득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 가을 라오스 루트가 열렸습니다. 브로커 조선족 날카로운 눈빛과 종이 지도를 펼쳐놓고 설명합니다. 잘 들어. 내일 새벽 내가 태국 국경 근처까지 차로 데려다 줄 거야. 근데 태국으로 바로 가면 위험해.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넘는 메콩강이 감시가 심하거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일단 라오스 경찰이나 공안한테 잡히면 안 돼. 최대한 조용히 움직여. 태국 국경을 넘어 방콕까지는 우리가 준비한 다른 차가 데려갈 거야. 방콕 외곽에 한국 대사관이 있어. 브로커는 지도의 한 지점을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브로커 내일 아침 일찍 한국 대사관 앞에 가면 돼. 거기서 떨지 말고 크게 외쳐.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들이 보호해줄 거야. 알았지? 네. 제가 할 일은 그냥 대사관 문 앞에 가는 것뿐입니까? 그럼. 근데 한국 가면 조사 좀 받을 거야. 국정원에서 몇 달 걸릴 수도 있어. 북한 체제에 대한 거, 탈북 과정에 대한 거. 근데 끝까지 버텨. 너희는 이제 대한민국에 보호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다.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목숨 걸고 도와주셔서. 다음날 아침 태국 방콕 외곽 대한민국 대사관. 방콕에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길. 철민은 낡은 운동화를 신고 떨리는 다리로 높고 하얀 대사관 정문으로 걸어간다. 다른 탈북자 4명은 조금 뒤에서 따라오고 있다. 그들의 눈빛에는 공포와 희망이 뒤섞여 있다. 경비원 한국인으로 추정, 무전기를 차고 있다이 철민이 가까이 오자 다가온다. 무슨 일이신가요? 여긴 대사관입니다. 철민은 심호흡을 한다. 그동안 겪은 고통, 두만강에서의 공포, 중국에서의 불안이 모두 이 순간에 달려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경비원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변한다. 그는 주변을 재빨리 살핀 후 무전기를 꺼내 급하게 누군가에게 연락한다. 네, 알겠습니다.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철민은 대사관 안으로 안내된다. 정원과 회랑을 지나 태극기가 선명하게 걸려있는 복도를 통과한다. 철민은 태극기를 올려다본다. 자유를 상징하는 문양이 그의 눈에 들어온다. 한 사무실로 들어선다. 깔끔하고 잘 정돈된 공간. 대사관 직원이 단정한 복장과 따뜻한 미소로 철민을 맞이한다. 앉으세요. 여기까지 오느라 많이 힘드셨죠? 철민 의자에 앉으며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한다.
네. 이제 안전합니다. 대한민국이 보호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그 순간 철민은 무너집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폭발합니다. 두려움, 외로움, 그리움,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안도감. 그는 책상에 팔을 짚고 고개를 숙인 채 소리내어 울기 시작한다. 직원은 조용히 휴지를 건넨다. 2015년 10월 15일 철민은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습니다. 그가 두려움 속에서 건넜던 두만강, 홀로 버텼던 중국에서의 6개월, 그리고 목숨을 건 동남아시아 횡단. 모든 고난은 이 한마디의 안도감으로 보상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습니다. 2016년 봄, 서울 하나원 수료 후 철민이 살게 된 서울의 작은 임대 아파트. 철민은 노트북 앞에 앉아 낡은 명함을 들여다보고 있다. 삼영물산 박동수 대표. 철민은 한국 사회의 정규 교육 과정을 따라가는 대신 자신의 장점을 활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받은 명함을 꺼내들었고 장마당과 중국 은신 기간 동안 쌓은 모든 경험을 걸고 박동수 대표에게 연락했습니다. 철민 박동수 대표를 만나다 장면 묘사. 허름한 중국집. 박동수 대표 50대 인자한 인상과 철민이 마주보고 있다. 자네가 김 사장이 그토록 칭찬하던 그 친구인가? 좋아. 우리 회사에서 중국 쪽 물건 소싱하는 일을 좀 도와주지 않겠나? 자네 중국어와 장마당에서 배운 협상 능력을 높이 사서. 네, 대표님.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누구보다 싸게 좋은 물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머니를 한국으로 모셔와야 합니다. 철민은 박동수 대표의 회사에서 1년 6개월 동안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그는 물건을 사오는 단순한 통역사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장마당 상술은 남한의 자본과 시스템을 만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냈고 그는 빠르게 자본과 인맥을 확보했습니다. 2017년 가을, 철민은 자신의 작은 사무실에서 누군가와 심각하게 통화하고 있다. 네. 두만강 쪽 군인들에게 뇌물은 충분합니까? 어머니를 안전하게 중국으로 넘기셔야 합니다. 돈은 걱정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계좌로 3만 달러 바로 송금하겠습니다. 철민은 한국에서의 성공을 통해 마침내 어머니 오키를 구출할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목숨 걸고 건넜던 두만강 루트를 이제는 돈과 인맥을 통해 안전하게 확보하여 어머니를 모셔왔습니다. 2018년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현대적인 오피스 빌딩 간판에 동북아무역 주식회사라고 쓰여 있습니다. 철민은 정장을 입고 사무실 안을 걸어갑니다. 그의 명함에는 대표이사 김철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장님, 중국 쪽에서 연락 왔습니다. 다음 주 계약건 확정됐대요. 좋아요. 준비 잘해둬요.
철민은 자신의 사무실로 들어갑니다. 책상 위에는 가족 사진이 놓여 있습니다. 철민 그리고 그의 옆에는 오키가 서 있습니다. 탈북 3년 만에 철민은 박동수 대표의 지원과 자신의 모든 자본을 합쳐 무역회사를 설립했고 마침내 어머니 오키를 한국으로 모셔와 재회했습니다. 철민은 창밖을 바라봅니다. 서울의 빌딩 숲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밝게 빛나는 도시의 불빛. 엄마, 우리 해냈어요. 우리는 이제 배고프지 않아도 돼요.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그의 핸드폰이 울립니다. 화면에 엄마라고 떠 있습니다. 네, 엄마. 철민아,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엄마가 해줄게. 엄마, 이제 엄마가 요리 안 해도 돼요. 제가 사드릴게요. 아니야, 엄마가 해주고 싶어. 옛날에 장마당에서 팔던 꽈배기 만들어줄게. 네, 엄마. 저녁에 빨리 갈게요. 전화를 끊고 철민은 다시 창밖을 바라봅니다. 장마당 세대. 그들은 국가가 아닌 스스로를 믿으며 자랐습니다. 배급이 아닌 장사로 생존했고 체제의 선전이 아닌 외부의 정보로 세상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두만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자유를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찾아서. 2024년 기준 약 3만 4천 명의 탈북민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들의 실제 증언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하이! 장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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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마당. 얼어붙은 겨울 장마당에 꽈배기 하나 팔던 우리 엄마, 갈라진 손목 꼭 감싸쥐며 배고프지 말아라 눈물 흘렸죠. 배급은 끊긴 지 오래고 공장은 멋진 지 오래지만 엄마는 오직 나를 위해 매일 그 자리에 서 있었죠. 아, 장마당 장마당 눈물로 지킨 우리 밥상. 아, 장마당 장마당 엄마의 사랑이 나를 키웠네. 배고픈 세월 속에서도 엄마 품은 늘 따뜻했네. 몰래 본 USB 화면 속에 자유의 세상이 펼쳐졌죠. 반짝이는 불빛 아래 웃음 가득한 행복한 얼굴들. 이게 진짜일까 꿈일까? 눈물이 멈추질 않네요. 왜 우린 이렇게 살아야 하나? 가슴 속엔 물음표만 커져가네. 아, 장마당 장마당 눈물로 지킨 우리 밥상. 아, 장마당, 장마당, 엄마의 사랑이 나를 키웠네. 배고픈 세월 속에서도 엄마 품은 늘 따뜻했네. 배급도 없는데 무슨 혁명이냐. 내가 던진 그 한마디에 교실은 얼어붙었지만 이젠 더는 참을 수 없었죠. 엄마는 떨리는 손으로 아버지의 금반지를 내밀며 가거라 두만강 건너서 자유로운 세상 살아라. 엄마 미안해요, 나 혼자 떠나서. 엄마 기다려요, 꼭 데리러 올게요.
꼭 데리러 올게요.
캄캄한 강물 뛰어들었네. 총소리가 등 뒤에서 물보라처럼 쏟아지네. 숨 막혀 죽을 것 같아도 200리 같은 강물 헤엄쳤네. 엄마의 약속 지키려고 아, 두만강, 두만강, 죽음의 강을 건넜네. 아, 두만강, 두만강, 자유를 향해 헤엄쳤네. 차가운 물살 속에서도 엄마 생각이 날 살렸네.